이건 뭘까요?
이거는 양쪽에 생기는 거고.
저기 있는 불판 위에 있던 거 깜빡 잊어버렸다, 진짜.
어쩐지 네 냉장, 네 냉장고 속에서 핸드폰이 나오더라.
너가 봤어?
응.
<laughs>
아야,
어?
내가 밑에 거랄 때, 야, 저기다 던지니까 없어지더라. 저기다 던지지 마. 얌전히 내려놔야겠더라.
안 내죠.
그 벽에 붙어있으면 안 나죠.
그럼 어떡해? 어떻게?
이거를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.
그러고 발로 막 차?
음, 차면 안 되긴 하지.
차서 밀어 막 이렇게.
아, 거기다 가까이 두면은 없어진다니까, 친구야.
포탈 때문에 없어진다고? 저, 저 부분만 없어지는 거야?
내 얘기를 몇 번을 듣, 안 듣니. 어, 저 안쪽에 있는 부분이 없어지더라.
내가 밟아서 저, 집 뭉개서 그래서 그러나?
깜짝 놀랐어, 나.
밟고 뛰어내리고 막 그래가지고.
그런데 갑자기 막 사라지는 거야, 이 나쁜 새끼들이.
근데 사실 여기 있는 거 재료 다 나가나?
응, 많이 나가던데? 왜?
열 접시니까 한 열 개씩, 한 다섯, 여섯 개씩? 여섯 개씩만 해놓을까? 해야 되나?
그래, 그래, 너무 많이 해놓지 말자.
응, 너가, 너가 불편하고 나도 불편하고 그럴 것 같아서. <laughs>
이 친구가 나한테 오렌지를 떠넘기네.
아, 이 정도면 됐지?
응, 반죽하자.
길을 찾아가야 돼. <laughs>
아이고,
되었나?
어, 어,
나 이거 가져가면 될까? 어머, 어머, 어? 아, 잠깐만. 어,
뭐야.
응?
됐다.
어, 설거지. 할,
저 오븐에 볼 있다.
응.
딸기 가져가면 돼.
응. 오, 좋아, 좋아.
발라, 발라. 그다음에 고추. 그다음에, 뭐, 아우, 맞아라. 뭔데? 그러면, 까! 아슬아슬했다잉. 설거지야.
아, 나 어디 가요? 어디 가요? 어디 가요? 설거지. 어디 가요? 에, 에, 아이고, 너 또 탄다.
일단 깼거든?
아, 진짜?
그래도 혹시 깜빡이면 또 할 수 있으니까 조금 해보자.
어, 응. 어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뭐가?
어디 갔어?
왜 나한테 있어?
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그거 다 나갈 수 있겠다.
응.
와.
와, 대박, 무서워.
예, 천삼백구십일.
야, 클래스.
<laughs> 역시 폭진이야.
어, 어, 신났어, 양파, 어떡해. <laughs> 위글, 위글, 위글.